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우리 기술이 계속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우리 기술 분명 제가 이제 매수 신호 보내드렸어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저한테 이제 이렇게 보내주셨던 분들에게는 제가 1550원부터 급등이 나올 때 요 날부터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고, 다행히도 이제 수익권을 계속 그려나가고 있는데 아직 매도 신호 분명 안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내용들 계속 나오고 있는 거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나 혹은 저랑 함께 매수하셨던 분들은 제 내용에 맞춰서 매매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뒷부분에서 빠르게 좀 이렇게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저번 시간 말씀드렸지만 지금 SMR 원전 관련된 부분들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나 우리 기술 쪽에서 이렇게 지금 매출 성장이 나오고 있는데 게다가 지원금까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러니까 주가가 빠질 틈이 없어요. 자, 매출 역대로 잘 나오고 있죠. 그러면은 주가는 우상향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국가 지원금이 들어와요. 국가 지원금은 국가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지원금이 끊기지 않고 들어오는 그런 자금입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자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서 뭔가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플러스로 바로 우주원전 유니콘도 키운다고 하면서 또 추가 선정까지 프로젝트가 나왔어요. 왜 이런 내용들이 나올까요? 제가 분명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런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지금 21대 맞나요? 21대 국회가 이제 만 임기가 5월 30일이면 끝입니다. 5월 31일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지금 임기에 맞춰져서 찬성하고 반대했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찬성했던 이 내용들이 많았던 그런 내용들은 빠르게 지금 추진을 하고 끝내려고 하는 겁니다. 국회를. 21대 임기가 남은 국회의원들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지금 또 원전 쪽도 아마 추가적인 지원금이 들어갈 예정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 주가가 올라갑니다. 아직까지 나온 내용도 없이 개별적인 호재라든지 테마성 그런 이슈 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 말이 뭐냐? 분명히 여기서 내용이 또 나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나온다. 딱 말씀드릴게요. 왜냐면은 지금 내용도 없고 테마도 없이 올라가는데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 있죠.
플러스로 나와버리면은 그대로 갑니다. 근데 그 내용들이 투자 리포트를 통해서 지금 수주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기사 내용은 안 나오고 있더라고. 왜냐면은 어찌됐거나 뭐 조금만 외신이라든지 이런 것만 찾아보시고 아니면은 투자 리포트만 찾아보셔도 어디에 어떻게 수주가 들어가고 있는지 전부 다 나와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우리나라 뭐 벨크론이 아니면은 폴란드 체코 쪽으로 원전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일본에서는 계속 방류가 나오고 있고 원전 그 오염수에 대한 방류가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원전에 대한 관심도는 계속 똑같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뚜렷한 뭔가 해결책, 그러니까 오염수 방류에 대한 해결책이 없다 보니까 내용은 나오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 그와 관련된 내용들은 뭔가 해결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덮을 만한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은 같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주가는 어쩔 수 없이 또 올라갑니다. 그 이슈 타고. 그게 주식이에요. 이슈 발생 시 올라가는 거. 물론 그 내용들 나오기 전에 먼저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매매 타점 정확하게 잡아라, 목표가 잡아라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주가 변동성이 먼저 나오고 나서 나오기 때문에 따라잡기가 힘들다고, 급등하고 있는 이 순간에. 근데도 저는 이 고점 올라가고 있는 이 순간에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렸다라는 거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 번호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8289-5085로 우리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이렇게 타점 잡아드리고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용들 확실하게 확인하시고 목표가, 매수가 확실하게 잡고 이렇게 좀 수익을 보면서 시작을 해보시라고요. 맨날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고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마치 세력들이 내 거 보고 매매하는 것 같아 라는 기분이 들 정도로. 그런 분들은 이참에 한번 잘하는 유튜버 한 명 있다, 잘하는 증권사 출신 증권맨 한 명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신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매매 타점 같이 한번 잡아보세요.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또 이 수익이 어떻게 해서 나는 건지 급등에 대한 시나리오라든지 리포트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어떻게 이렇게 수익이 잘 나게 되는 건지 한번 보자고요. 진짜 이 내용들이 나오니까 그때부터 주가가 멈추고 왔다 갔다 하다가 빠지는 건지 제 말대로 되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서 수익도 한번 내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 제 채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저는 그걸로 족하니까요. 여러분들은 우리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만 많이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